안녕하세요. 포인트 부동산 오소장입니다. 오늘 제가 찾아가는 곳은 경남 거창군 가북면입니다. 자연의 소리로 유명한 용암리라는 마을인데요. 별장 부지를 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매물은 가조 IC로부터 약 28분, 대전 통영간 광주대구 간 고속도로가 만나는 함양 분기점으로부터 약 45분, 광주대구 간 중부내륙고속도로가 만나는 고령 분기점으로부터 약 45분 거리에 위치한 매물입니다. 있는 그대로 보이는 그대로만 전해드리겠습니다. 특히 불필요한 설명들은 하지 않겠습니다. 계속해서 매물의 모양과 매물 주변을 살펴보겠습니다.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진입도로부터 천천히 살펴보겠습니다. 진입도로는 건설 장비를 비롯한 대형 차량들이 진입할 수 있는 비포장 도로입니다. 국토관리법상의 도로라는 점 확인했습니다.
화면의 좌측이 오늘의 현장입니다. 이 땅은 또 어떤 용도의 땅인지 국토관리법에서 정한 토지이용계획서를 살펴보겠습니다. 지목은 임야입니다. 면적은 1721제곱미터, 평수로는 521평입니다. 용도지역은 건폐율 20%, 용적률 80%의 보전관리지역입니다. 땅의 방향은 서남향 되겠습니다. 전기는 가까운 전주에서 업체를 통해 연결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실 물에 대해서는 지하수 등을 개발하시면 되겠습니다. 매물의 경계는 자연석 축대로 되어 있습니다. 현장의 바로 뒤가 자연의 소리라는 개인이 소유한 정원인데요. 사유지라 촬영은 하지 않았습니다. 부족한 부분은 연락 주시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현장 답사를 추천드립니다.